저희들이 이렇게 한국에 와서 결혼하리라고는 지금 생각해도 꿈만 같습니다. 일본에 있을 때는 미처 몰랐지만 한국에 와서 알게 된 내용 중 가장 큰 충격은 바로 위안부 문제였습니다. 한국에서는 춘향전에도 있듯이 부군과의 약속을 하늘처럼 받들고 생명을 내어놓는 자리까지 나아갔던 춘향이의 애절한 절개는 모든 한국 여성들의 푯대가 되어 있는데 그런 순교를 너무나도 비참하게 빼앗아간 사실들, 사랑하는 가족을 못 모시고 그리운 조국의 고향 땅을 밟지 못하신 채 홀로 하늘에 가신 분들, 갈 곳도 없이 씻을 수 없는 마음과 몸의 상처와 한을 품고 고생하여 살아오신 할머니들, 가슴 찢어질 듯한 그 아픔을, 그 고통을 저희들이 어떤 말로 위로해드릴 수 있겠습니까? 시간이 다시 뒤돌아가 그 청춘을 다시 되돌려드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사죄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하면서 며느리로서 엄마로서 가정을 지키고 사회에서 활동해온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다음은 후루사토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동계 노래입니다. 시작.
성일 전 문제라도.
감사합니다.
사죄문. 먼저 위안부 할머니들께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운명이라는 큰 물결 속에서 일본에서 태어난 저희들이 이렇게 한국에 와서 부흥하리라고는 지금 생각해도 꿈만 같습니다. 일본에 있을 때는 미처 몰랐지만 한국에 와서 알게 된 내용 중 가장 큰 충격은 바로 위안부 문제였습니다. 한국에서는 춘향전에서 있듯이 누군가의 약속을 하늘처럼 받들고 생명을 내어놓는 자리까지 나아갔던 춘향의 애절한 절개는 모든 한국 여성들의 푯대가 되어 있는데, 그런 순교를 너무나도 비참하게 빼앗아간 사실들, 사랑하는 가족을 못 모시고 그리운 조국의 고향 땅을 밟지 못하신 채 홀로 하늘에 가신 분들, 갈 곳도 없이 씻을 수 없는 마음과 몸의 상처와 한을 품고 고생하며 살아오신 할머니들, 가슴이 찢어질 듯한 그 아픔을, 그 고통을 저희들이 어떤 말로 위로해드릴 수 있겠습니까?
시간이 다시 되돌아가 그 청춘을 다시 되돌려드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사죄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사죄드립니다. 바로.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는 우리 모임의 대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나가노 아이코 씨가 하겠습니다.
우리는 한국인과 결혼해서 한국에 사는 일본 여성입니다. 여기에 모인 회원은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들도 있지만 10년, 20년 이상 살면서 며느리로서 엄마로서 가정을 지키고 사회에서 활동해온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한국이 크게 발전해온 모습을 눈으로 보고 피부로 느껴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국에 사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가장 큰 문제는 역시 한국과 일본의 역사적 관계입니다. 떼려야 뗄 수 없는 양국의 역사는 좋은 관계보다도 어둡고 힘이 든 사건의 연속이었고 많은 피와 눈물을 흘린 슬픈 세월이었습니다. 특히 수많은 여성의 순결이 무자비하게 밟혀버린 위안부 할머니들의 외침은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당사자밖에 모르는 그 고통을 아무리 우리가 알려고 해도 위로해드리려고 몸과 마음속에 깊이 숨어있는 하나의 그림자를 어떻게 해야 좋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사죄뿐입니다. 우리의 사죄가 위안부 할머니들에게는 어떤 모습으로 보일지 두렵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심이 어린 마음으로 가슴 속 깊이 사죄드립니다.
이런 비참한 역사를 다시는 만들지 않도록 각 나라가 노력하고 있지만 지금도 지구촌 곳곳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전쟁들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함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대라는 현재 세계 각 나라들이 신뢰와 우호의 관계를 더욱 깊이 맺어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한국과 일본의 군사협정 체결도 결국 연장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우리의 눈앞에 다가오고 있는 위기가 뭔지 확실히 알고 한국과 일본이 아시아의 평화의 핵심이 되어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도 큰 역할을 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인사의 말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코 씨가 구호하겠습니다.
구호 1. 위안부 문제에 대해 진심으로 사죄합니다.
바로
2. 과거 일본이 저지른 역사적인 일에 대해 사죄합니다.
바로
3. 일본이 이웃나라 한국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안긴 일에 대해 진심으로 사죄합니다.
바로.
4. 양국이 갈등과 대립을 지양하고 신뢰와 우호의 새로운 한일 관계를 열어갑시다.